다음은 박은정 의원님.
미 재무장관이 그럼 거짓말했다는 말씀이신데 이 워딩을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한 걸로 보도는 되고 있어요. 그 스콧 베센트가 이들은 협상 테이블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, 나서서 합의를 끝내고 마무리하고 선거운동에 나설 것이다. 이렇게 얘기해요. 누가 선거운동에 나선다는 거예요? 그래서, 그래서 매국노라고 지금 존경하는 박 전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러면 정말 매국노 되시는 겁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무슨 선거운동을 한다는 거예요. 한덕수, 최상목, 지금 장관님 선거운동 하실 거예요? 이렇게 워딩이 나와 있습니다. 확인해 보세요. 어, 그리고 지금 의안번호 십이 호에 보시면 그 수소경제 육성 개정 법률안에 보면은 장관님, 이 수소유통 전담기관의 에너지 수급 유통관리기관을 확대하는 법안으로 보여집니다.
네.
그런데 이 법은 사실상 수소, 물류, 품질 관리 경험은 전혀 없는 한국석유관리원을 집어넣기 위한 개정 법률로 보여지거든요. 근데 수소와 석유는 유통 방식이나 그, 그것이 전혀 다른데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석유관리원을 제가 할-, 살펴봤더니 작년부터 수소유통 전담 기관으로 들어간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작년에 들어갈 때는 법을 개정 안 하고 넣으셨다가 이번에 법 개정을 통해서 수소관리 유통 전담 기관으로 석유가 한국석유관리원을 관리원을 넣었는데 그 이거에 대해서는 문제는 없다고 보시는지 장관님 답변을 좀 한번 해보십시오.
네, 저 그 의원님 말씀하신 그 부분이 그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이게 지금 그, 그 석유관리원이 사실 석유하고 엘피지 같은 이 수송용 에너지의 유통을 오랫동안 담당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전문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시는 것처럼 이게 수소를 우리가 지금 이번에 처음 도입을 해가지고 이런 그 체계를 만드는 작업을 하다 보니 그래도 지금 이때까지 이 에너지 수송 관련해가지고 <coughs> 전문성이 있는 기관부터 제가 포함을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.
한국석유관리원은 전문성이 없다고 보여지는데 그 전문성을 확보하고 그럼 차후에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행령이나 이런 데에서 대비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네. 중요한 말씀이시고, 네, 그렇게 꼭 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또 곽규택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그 공영주차장에 이 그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이 촉진법 개정 법률안에 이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거 관련해서요.
네.
그렇다면 이제 재원 확보가 제일 문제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주차장법 시행규칙의 부대시설 면적이 총시설 면적이 이십 퍼센트 초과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번에 법이 들어가면은 이 이십 퍼센트와 정합성 문제는 없는 것인지 그런 부분 검토가 되신 건지 좀 묻고 싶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적용
저, 예.
네, 그 의원님 지적해 주신 그런 부분들 지금 시행하면서 저희가 조금씩 가다듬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어, 꼭 챙겨서 잘 그, 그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리해 주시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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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유념하겠습니다.